그거를 말씀드렸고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다른 질문은 전혀 중요하지.
벌써 이미 한번 삐뚤어졌어. 자, 그러면 우리 면접 얘기를 좀 해봅시다.
네.
준식 씨가 된 데가 있고 안 된 데가 있어요.
네.
된 데랑 안 된 데 차이부터 좀 한번 얘기해 볼까요?
개인적인 경험상으로는 질문이 더 많이 들어왔을 때 떨어졌어요.
아, 질문이 더 많이 들어서 떨어졌다.
네.
그렇지.
회사별로 말씀을 드리자면 회사 언급해도 되나요?
떨어진 데는 괜찮아. 아, 떨어진 데는 괜찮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는 솔직하게 얘기를 한 거지만 이게 싸우는 식으로 면접이 됐었다고.
그 구체적으로 좀 질문하고 어떤 내용들 얘기했는지 좀 얘기해 주세요.
다른 뭐 일반적인 질문들, 뭐 술 좋아하냐, 뭐 술자리 좋아하냐, 성격은 어떤 성격이냐 이런 거 말고 그런 거는 제가 보기에 별로 중요했던 질문은 아닌 것 같고, 를 변화시켜야 될 부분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냐는 질문에 이제 시장조사 결과 가격 대비 퀄리티가 동 가격대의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이제 디자인은 조금 더 차별화되어 있지만 그 상품의 퀄리티는 좀 떨어진다라는 의견이 되게 많았어가지고 그거를 말씀드렸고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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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단점 포인트를 너무 세게 꼬집었어.
그 단점을 바꿔야 될 게 무엇이냐는 질문에 저는 이제 단점이라고 생각하기보다 이걸 이렇게 바꿨으면 좋겠다를 말씀드린 건데,
음, 음. 면접관의 반응이 뭐였어요? 멘트가?
그거에 대해서 잘 알고 하는 얘기냐고 먼저.
아, 이렇게 그냥 톡 쏘아붙였어.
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계속 그걸 주장하면 안 되는 거야. 아, 그렇지.
그러니까요. 저는 계속 주장을 했죠.
<laughs>
그 다음부터 이제 또 본인이 들어오면 바꿀 수 있는 건 또 무엇이겠느냐.
음,
패턴 커팅 인턴십을 했었기 때문에 보통의 디자이너들보다는 패턴 커팅에 대한 이해도가 더 높으니까 아우터 같은 상품에서의 뭐 패턴에서 좀 더 장점을 부각시키는 걸 할 수 있을 것 같다 말씀을 드렸는데, 거기서도 이제 아까 그 기분대로 이제 그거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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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벌써 이미 한번 삐뚤어졌어. 삐뚤어지면 못 바꿔.
우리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못 바꿔. 결을 잘 살려야 돼.
네. 그래서 아, 면접은 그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를 배우고, 네, 배운 면접이었어요.
배운 면접이었어요. 좀 아쉽긴 하죠. 되게 준비 잘했는데 초반에 그 흐름을 한번 딱 잘못하니까 그 뒤로 그냥 계속 삐딱선 탈 수밖에 없는, 예, 질문도 막 나왔을 거고, 그 면접관 입장에서 얼마나 자존심 상했겠어 또.
네. 네. 네.
그러니까 당연히 더 공격적으로 하지 않았을까.
네, 그랬던 것 같아요.
또 다른 게 있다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제일 이제 자신 있게 갔던 면접이었는데 준비해 갔던 대답을 다 완벽하게 대답을 다 하고 시간이 남았던 게 큰 잘못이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 네, 잘못된 점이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 게, 시간이 남아서 이제 추가적인 질문으로 본인이 말하지 못했던 강점에 대해서 얘기해봐라 이 질문이 나왔는데 제가 거기다 대고 이제 MD 직무 면접을 보는 거였는데, 네, 거기다 대고 제가 다른 장점을 댔어야 되는데 그 제가 디자인을 전공했었다는 그 점을 좀 전문성으로 부각시키고 싶었던 욕심이 이제 있었어서 이제 제 디자인 전공을 했고 여러 브랜드에서 인턴십을 했던 경험으로 옷에 대한 전문성을 지니고 있다를 강점으로 좀 더 부각을 시켰는데 거기서 이제 임원분께서 준식 씨는 디자이너냐 MD냐라는 질문을 하셔서 네, 직무 자체에 대한 공격을 받았어가지고 큰일 났구나 싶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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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아, 그때는 MD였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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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직무에 대한 공격을 받은 거지, 결론은. 음, 음,
거기서 이제 크게 아, 저는 MD입니다라고 자신 있게 대답을 하긴 했지만 네, 그 회심의 타격으로 이제 준비해갔던 게 What is 크라우드 펀딩을 이제 기획을 했었던 거를 MD 직무로서 최적화된 유사 경험의 성공 경험이었다라고 생각을 해서 갖고 갔는데 그거에 대한 관심이 1도 없으시더라고요.
음. 근거 불충분이야. 음, What is funding? 음, 음, 음,
거기서 이제 조금 아, 예, 조금 뭔가 잘못됐구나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거기 초점을 조금 잘못 맞췄다.
네.
그럼 다시 한다면 좀 어떤 경험이 필요하다고 생각해?
아무래도 MD 직무, 회사 안에서의 MD 직무를 해보는 게 또 중요하지 않겠나 좀 생각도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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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뭔가 혼자 이렇게 사업을 하면서 이제 MD 직무를 경험하는 것보다는 사실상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사업을 하면서 얻는 게 더 크다고 생각은 하지만 이제 회사가 원하는 인재상에는 다른 경험이 더 적합하지 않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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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된대. 그러면 된대 이제 한번 얘기해 볼까요?
네, 네, D사.
D사 됐는데? <laughs> D사.
D사 같은 경우에는 인사팀장님, 디자인 실무자, 디자인 팀장님, 사장님 이렇게 들어오셨는데 사장님의 질문 외에는
음, 음, 음.
<laughs> 다른 질문은 전혀 중요하지 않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어요.
그치. 회사마다 그 특징이 있지. 이런 회사는 뭐 사실상 사장님이 모든 판단을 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 사장님 말이 곧 법이기 때문에 사장님한테 맞추는 게 제일 중요하죠.
네. 네. 그리고 사장님의 질문이 제일 날카로웠다고 생각했고요.
어떤 질문이 제일 날카로웠던 것 같아요?
스포츠 디자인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그러니까 디자이너가 할 수 있는 것 중에 제일 중요한 요소가 무엇이라냐고 생각하냐 이 질문이었는데, 스포츠웨어일수록 이제 몸의 움직임이나 이제 신체의 역학적인 움직임을 좀 고려한 이제 옷의 실루엣이나 그런 거를 살려야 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장점인 패턴 커팅을 살려서 만든다면 좀 더 그런 쪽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다는 생각으로 대답을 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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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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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되게 무서웠던 거는 본인 사장님 생각에 맞지 않는 대답이라고 생각되는 거에 대해서는 바로 아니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음, 음. 어느 질문에서 본인이 합격했다고 생각해?
저는 그 다음 질문에서 네, 좀 다음 질문이 이제 주 52시간 근무제.
그 다음 질문 뭐였죠? 주 52시간. 이게 진짜 중요한 거야.
<laughs> 네, 주 52시간 근무제를 현실화시키기 위해서 어떤 걸 하면 좋겠느냐라는 질문을 하셨어요.
주 52시간. 어, 음, 음,
그 자리에서 뭐 바로 든 생각이 직원에 대한 교육이 중요하다라는 딱 문장이 떠오르더라고요.
음, 음, 음,
그 이유는 디자이너가 디자인뿐만 아니라 이제 옷이 어떻게 생산이 되는지, 어떻게 광고가 나가는지, 그리고 어떻게 옷이 판매가 되는지, 매장에서 어떤 피드백들이 올라오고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교육을 이제 주기적으로 꾸준히 받는다면 그런 모든 상황들을 고려할 수 있는 디자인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좀 더 효율적인 디자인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교육이 중요하다고 답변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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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좀 반응이 어땠어요?
그때 이제 고개를 끄덕여 주셨어요.
아, 거의 그랬겠어.
처음 그 면접장에서 이제 처음 보는 이제 리액션이었고요.
음, 어, 음, 어,
네, 그래서 아, 그래도 이 대답은 마음에 들어 하신 건가? 이런 생각, 그런 느낌이 살짝 들어서 이 대답을 하긴 잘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얘는 됐네. 뭐 이런 거지. 음, 그치. 면접관으로서 자기의 가려운 것, 또 자기의 생각과 같은 거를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면접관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 이외에 좀 기억나는 질문이나 이런 건 없었어요?
아, 그 외에 기억나는 질문은 이제 스포츠 중에서 본인이 원하는 브랜드가 아닌 브랜드에서 일을 할 수도 있지 않겠느냐라는 질문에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이냐.
음, 음, 음,
저는 이 질문에 대해서는 제가 답변을 잘 못했다고 생각을 해요.
음,
모든 디자인은 아름다워야 된다고 생각을 한다.
음,
그래서 그런 거에 개의치 않고 무조건 이쁜 옷을 만드는 데 집중하겠다라고 저는 답변을 했었고요.
음, 음, 음,
근데 저랑 같이 있던 분들의 대답 중에 제가 좀 기억에 남는 거는 그 스포츠를 모두 다 경험을 직접 해보겠다 이렇게 답변을 하시면서 남는 시간에 직접 그 스포츠를 경험을 해보고 직접 디자인에 적용시킬 수 있는 아이디어를 생각해내겠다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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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 되게 좋은 답변이다.
네, 그래서 와, 망했나?
어. 직무 전문성을 어필하면서 자기의 어떤 의지나 이런 것도 잘 설명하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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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다른 질문이 요새 잘 나가고 있는 브랜드는 무엇이 있겠느냐라는 질문에 여기서도 저는 이제 엄청 잘못 대답을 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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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것도 디자인 실무자님의 질문이었어요.
음, 음,
제가 제일 마지막 순서였기 때문에 머릿속에 이제 여러 가지 브랜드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앞에 분들이 모두 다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할 말이 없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냥 그 회사 이름을
에라 모르겠다 그랬어.
에라 모르겠다 이러고 뭐 그냥 지금 제가 있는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대답을 하고, 사실 뭐 얼토당토 않으셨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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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웃으시더라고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기존에 조사했던 사업 방향에 대해서 좀 말씀드렸어요. 다른 세계적인 브랜드들의 매출 현황이 이런데 지금 이 회사 또한 이 방향 쪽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더 세계적인 브랜드에 가까워지고 있다고 생각을 한다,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해서 그래도 좀 근거 없는 대답은 아니지 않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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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네.
그 디자이너인데도 그런 경영 관점의 이야기를 하는 사람은 아마 없었을 거니까.
이것도 이제 산업 분석, 예, 해보니까 처음에는 너무 어려웠는데 진짜 어려웠거든요.
음, 음. 어려웠지. 음,
근데 이렇게 해보니까 되게 재밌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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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재무제표 같은 것도 보고 손익계산서, 예, 그거 이제 하는 법도 알려주시고 해가지고 어느 쪽에 투자를 하고 있다 이 정도는 보여서 되게 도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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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정도만 알고 가도 사실 어떤 옷을 어떻게 만들어야겠다 이런 게 보이니까 의미가 있죠.
네, 네,
그 상반기, 뭐 사실상 하반기죠. 하반기 이제 방학 때 뭐까지 포함해서 가장 내가 변했다.
네.
그리고 이런 거는 진짜 의미가 있었던 것 같다라고 할 만한 건 몇 가지죠. 한 세 가지만 꼽아볼까요?
바로 생각나는 거는 현직자 만나러 다녔던 거.
음. 현직자 만나는 거.
네, 정말 취업 준비에서 제일 중요한 거라고 생각해요.
음, 음, 음,
네. 다른 인터넷이나 친구들한테 뭐 물어보거나 뭐 스터디 이런 걸로 절대 알 수 없는 내용들이고, 현직자 인터뷰에서 진짜 제일 중요한 정보들을 얻을 수 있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원하는 회사 브랜드들 백화점 한 3군데 정도 정해서 지원하는 브랜드와 경쟁사 브랜드까지 해가지고 백화점 돌아다니면서 이제 매니저님들과 얘기를 다 했는데, 확실히 그거 하고 나니까 이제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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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신감이 생기지.
네.
그치.
나만 알고 있는 정보인 것 같기도 하고, 현직자분을 만나지 않으면 그 회사 정보에 대해서 알 수가 없더라고요.
음, 정확히 알 수가 없죠.
네. 그 다음으로 생각나는 거는 산업 분석.
음,
면접에 있어서 크게 그 힘을 발휘했던 적은 되게 적었지만, 그래도 임기응변식이라던가 마음의 평화를 준다던가 이런 뭔가 자신감을 생기게, 네, 이너 피스용으로 되게 좋았고, 그리고 저 자신에 대해서 좀 더 알게 된 거랑 나와 맞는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그거 이제 두 가지를 또 따로 생각을 하다 보면 그 두 가지도 되게 중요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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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마음의 평화. 이너 피스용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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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건 어떻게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
제가 맨 처음에 썼던 자소서랑 이제 이번에 마지막에 썼던 자소서랑 이렇게 비교를 한번 읽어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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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재미상 너무 다르더라고요.
어떤 게 달랐어요?
이 첫 번째 자소서를 읽으면은 제가 봐도 이 사람이 누군지 모르겠더라고요.
음, 음, 음,
수박 겉핥기식으로 그냥 쓴 듯한 느낌이 바로 들었고, 마지막에 쓴 자소서를 읽으니까 뭔가 한 사람이라는 느낌은 확실히 들더라고요.
음. 인격체가 됐구나.
네.
마지막으로 우리 또 유학생 플러스 디자이너 플러스 패션 플러스 30대 게다가 노스펙 모든 걸 갖춘 1인으로서 좀 이렇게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좀 하고 싶은 말 편하게 이거 보고 한마디 해주세요.
네. 아, 그러네요. 네.
여기 안 봐도 돼. 나 봐도 돼.
네. 우선은 저는 개인적으로 나이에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았었고요. 이 시즌이 저한테는 마지막 선이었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생각해보니 저보다 나이 더 많은 선배님들도 다 회사에 들어가신 분들도 많고, 나이 걱정하지 마시라는 거.
음,
네. 노스펙. 영어 점수 중요하지 않습니다. <laughs> 저는 영어 점수 아무것도 없이 자소서 다 붙었었고요.
음,
영어 점수, 토익 점수 중요하지 않습니다. <laughs> 이 말이 항상 떠오르더라고요. 취업은 한 싸움만 이기면 되는 싸움이다.
음,
정말 떨어지면서 많은 좀 상처도 받고 그랬지만, 그게 제가 부족해서 떨어진 게 아니라 다 맞는 회사가 있다는 걸 좀 느끼게 되더라고요.
음, 음,
너무 초조해하지 마시고 그냥 하던 대로 그냥, 네, 페이스대로 마음의 평화를 가지고,
음. 자기 페이스대로. 이너 피스가 중요해.
네, 이너 피스가 중요하더라고요. 네, 그렇게 하시면 무조건 어디든 합격하실 거라고. 네. 근데 준비하시는 분들은 아, 무슨 소리 하나 이러실 텐데 <laughs> 저도 처음에 네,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이러시겠지만 분명히 한 군데는 분명히 붙으실 거예요.
<laughs> 그렇겠지. 지나간 줄 알아. 맞아.
네, 네, 100% 됩니다.
그치. 100% 취업은 된다. 할 수 있다. 하나 더, 한마디 더.
한 말씀 더, 노스펙 같은 경우에도 시도를 아예 하지 말라는 뜻은 아닙니다.
음,
<laughs> 네, 노력은 하세요.
그치. 할 수 있는 거 해야지.
네, 무조건 하시긴 하셔야 돼요.
예. 어쩔 수 없었고 그 당시에.
네, 네. 저는 시간이 없어서 못했고.
그래요. 하여튼간 뭐 저기 앞으로의 커리어를 기대하고 또 후배들 프로젝트 하는 거 좀 도와주고, 예.
네. 아, 네, 그럼요.
유학생, 디자이너, 패션, 30대 취준생, 노스펙 이 5가지 조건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꼭 조언을 해주는, 예, 그런 멋진 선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노스펙. 네, 네, 네.
하여튼간 새로운 커리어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